안녕하세요, 깡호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시즌1 마무리 당시의 심정이나 상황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첫 번째로 그분 짭같네, 따라하네 이런 말씀들이 간혹 보였습니다. 솔직히 따라하기도 힘들고 비교가 안 되는데 비교한 거니까 이런 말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저도 그분의 영상 재밌게 보고 있고 제 이야기를 써나가는 중에 많은 영감도 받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비슷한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을 거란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그분이랑 저랑은 상황도 경험도 다르기 때문에 절대 같은 스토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냥 그분과 저는 각자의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예를 들면 롤 영상도 보면 참교육한다, 유명한 사람을 만났다, 복수전이다 하는 영상처럼 각 분야의 영상들을 보면 다 비슷한 틀을 갖고 영상을 만듭니다. 그것처럼 아크라는 게임도 보면 전투 영상이나 꿀팁 영상, 그리고 자신의 발전 스토리 영상, 각각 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기본적인 틀에서 많이 벗어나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슷한 영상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참고로 그분과 저는 제 예상이 맞다면 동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성이 비슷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결론은 너무 안 좋게 보지 말고 그냥 이 사람은 이렇게 했구나 정도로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다고 해서 주작을 하거나 사회적으로 악영향을 끼치는 그런 영상을 만드는 건 아니니까 게임은 게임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제 시즌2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그분의 집터를 고르게 됩니다. 그 집터를 고르게 된 이유는 친구들이 접는다 해도 안 들키고 혼자서 발전할 수 있는 장소가 필요했고, 그래도 친구들과 해야 하기 때문에 맵을 선점하는데 거기서 유료맵을 제외시켜야 했습니다. 왜냐면 이전에 보시다시피 친구들이 몇 번 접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접게 된다면 유료맵을 사고 접는 건 낭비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유료맵을 제가 사지 말라고 했었고요. 그렇다고 제가 집터를 안 알아본 것은 아니었습니다. 5일 정도 매일같이 짬날 때마다 4시간에서 5시간씩 영상도 찾아보고 싱글 모드로 치트키 치면서 맵을 돌아다녀 봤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상황은 공룡도 제대로 갖춰진 상태가 아니었고, 친구들이 일이 끝나고 접속해서 하는 거라곤 매일 털리고 짓고 털리고 짓고 반복되는 패턴에 접을 분위기여서 빨리 집터를 잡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맵을 탐사하면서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 각 맵에 대한 평가를 내리자면, 첫 번째로 아일랜드는 맵이 작고 모든 아일랜드 서버가 하나도 빠짐없이 알파들이 아이스케이브는 무조건 먹는 곳이라고 말할 정도로 알파 집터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성질된 서버들도 많았고, 혹시 아일랜드를 가실 거라면 캐릭터 생성을 한 번쯤 하고 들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집터를 찾아보려면 동굴 쪽인데, 이 동굴 쪽은 그 당시 상황으로 뚫기도 힘들었고 그만한 공간을 다 사용할 수 없을 뿐더러 자원을 수급하기 위해 서버 이동을 해야 하는데 송신기가 없던 우리는 자원 한번 수급할 때마다 엄청난 시간이 들겠다고 생각해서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 더센터. 메쉬 지역도 많고 좁은 곳들도 많아서 비짓고 산다면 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딱 거기까지. 공룡들을 키우면서 살만한 위치는 다 티가 나고 보일만한 위치들 뿐이었습니다. 뭐 방법이 있다면 좁은 곳에 베이스를 두고 공룡은 다른 곳에 키우면서 이동하면 될 수 있겠지만 그 정도로 친구들은 시간이 많지 않았고 그렇게까지 하면서는 안 할 거라는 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로 라그나로크. 맵이 넓고 자원도 풍부하고 공룡들도 많아서 삼박자가 정말 잘 갖춰진 너무 좋은 맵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인기가 있는 맵이어서 집터란 집터는 죄다 유명한 상태라 어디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이 너무 많았고 집을 털러 다니는 사람들 보면 다 한국인이었습니다. 저희도 라그에서 살 때 전부 한국인들한테 다 털렸었죠. 그리고 살만한 곳이 있다고 해도 동굴이었고 송신기가 없는 상태에선 이동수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크리스탈 아일랜드. 제가 싱글 모드에서 정말 오랫동안 알아본 게 크리스탈 아일랜드입니다. 왜냐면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맵이기도 했었고 그렇다면 정보가 적은 맵이기 때문에 숨을 만한 곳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알아봤습니다. 자원이나 공룡들 모든 면에서 라그나로크만큼 심지어 원소 파편도 나올 정도로 모든 게 갖춰진 맵이었습니다. 하지만 살 곳이 유물들이 있는 동굴들 아니면 좁은 곳에 비집고 들어가서 살아야 하는데 오벨 위치가 상당히 멀어서 이동수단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렇다고 그 서버에서 자원을 캐고 이동한다? 만약 자원을 캐고 이동하다 걸렸을 경우 그 근처 베이스가 위험에 노출될 확률이 너무 높아집니다. 이런 경우 때문에 서버 이동을 하면서 자원을 캐는 거고요. 그리고 그게 훨씬 더 심적으로 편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발게로. 발게로 맵은 넓고 숨을 만한 곳도 꽤 많았습니다. 하지만 또 문제되는 건 오벨리스크. 그리고 발게로도 상당히 인기 있는 맵이었습니다. 알파 부족이 각 서버마다 없는 곳이 없었고 인성질도 허다했습니다. 그래서 찾게 된 게 지하세계였고 이 지하세계는 생각보다 숨어 살기에 적합한 곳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숨어 산다고 해도 안 들키는 곳은 없었습니다. 다 귀신같이 찾아내서 부시고 다니죠. 다만 성장할 시간을 벌 수 있다는 정도에 만족해야 합니다. 그 중에 제가 알아낸 집터도 있었죠. 하지만 그때 당시의 여건으론 거기서 집을 짓기 위해선 자원도 그렇고 시간상 오래 걸릴 것이라고 생각해서 결국 그분이 발견한 집터에서 새로 시작하게 됩니다. 참고로 이 집터는 숨어 살기엔 정말 좋지만 정말 유명한 집터가 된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지하세계에 보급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동하는 데에 큰 문제가 없었죠. 다만 보급이 한번 꼬이게 되면 서버 이동 한 번을 하기 위해 보급을 찾는 시간이 1시간 이상 걸리는 경우도 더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티저 영상을 보셨다면 테크를 깬 곳은 다른 집터라는 걸 아실 겁니다. 그 부분은 앞으로 올라오는 영상을 보시다 보면 알게 되실 겁니다. 만약 유료맵을 하지 않으실 거라면 무료맵에서 숨어 살기 좋은 집터는 발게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솔직히 시즌1을 마감하던 당시 포기하고 접을까 심히 고민 많이 했습니다.
접고 차라리 스몰트나 컨퀘스트, 배율이 있는 서버에서 시작하자. 그러면 지금 드리는 시간보다 덜 걸리겠지 라는 생각이 너무 강했습니다. 그렇다고 스몰트나 컨퀘스트 서버에서 생활하는 게 쉬울 거라는 생각은 아닙니다. 이 부분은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각 공식 서버마다 장단점은 있는 거니까요. 다만 저는 빨리 발전을 해서 영상각을 더 많이 만들고 싶었고 또 편집도 해야 하는데 제 일상생활도 있다 보니 시간적 여유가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비공식을 할까도 생각했지만 비공식에서 쉽게 쉽게 이루어낸다면 그건 제가 바라는 바가 아니라고 생각했고 성취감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스몰트나 컨퀘스트를 가볼까 심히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33화에 보시면 희망이가 태어납니다. 그 희망이가 어떻게 보면 제가 공식 서버를 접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말 그대로 희망이었죠. 그냥 여태까지 이런 종자가 없었다 보니 이 녀석을 통해서 성장해보고 싶은 욕심이 생겼고 이런 녀석이 있는데 접는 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희망이가 없었다면 저는 미련 없이 접고 스몰트나 컨퀘스트를 했었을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DM이나 댓글로 도와주겠다, 지원해주겠다, 부족으로 데려가고 싶다. 별거 아닌 저에게 이렇게 신경 써주시고 말씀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생각은 알파 부족이나 베타 부족에 들어가서 편하게 생공능들 얻고 테크까지 쉽게 가고 정말 그러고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 곳에 들어가면 영상각도 더 잘 나올 테니까요. 더군다나 심적으로 여러가지 너무 힘들었습니다. 솔직히 편하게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제가 처음 목표를 한 게 테크를 가고 싶다는 거였는데 그 누구의 도움도 없이 떳떳하게 이뤄내보고 싶었습니다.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베라는 말이 있잖아요. 송신기? 테크옷? 이런 거 솔직히 바라지도 않았고 적어도 감마 보스라도 잡아보고 싶었습니다. 이제 그럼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시즌2 테크로 가는 이야기를 풀어나갈 건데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